기차가 급정거했습니다. 승객들이 앞으로 쏠리며 깜짝 놀랐죠. 기관사는 당황한 채 앞을 내다봤습니다. 철길 한가운데 하얀 개 한 마리가 꼼짝도 하지 않고 서 있었거든요. 저 개가 뭐 하는 거야? 승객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는 창문을 열고 소리쳤죠. 개야, 비켜. 하지만 그 하얀 개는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단단히 자리를 지키는 것 같았어요. 마치 무언가 중요한 것을 지키고 있는 듯이 말이죠. 기관사가 경적을 울렸습니다. 빵빵. 시끄러운 소리가 시골 마을에 울려 퍼졌어요. 그래도 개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대체 저 개는 왜 저러는 거지? 사람들은 알 수 없었습니다. 평범해 보이던 그 개가 왜 목숨을 걸고 기차를 막아서는지 말이에요. 이 놀라운 이야기의 전말이 궁금하시다면 잠시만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평범해 보이는 존재들의 특별한 이야기를 매일 전해드립니다. 벨 버튼도 함께 눌러주시면 감동적인 실화들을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럼 이제 이 모든 일이 시작되기 몇 시간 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날 오후는 참 평화로웠습니다. 늦가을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쬐는 시골 마을이었죠. 김 할아버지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백구와 함께 산책을 나섰습니다. 백구야, 오늘도 함께 나가자. 백구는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며 할아버지 뒤를 따랐어요. 7년째 함께 살아온 단짝이었거든요. 할아버지가 농사일을 할 때도 밥을 먹을 때도 늘 곁을 지켰던 충실한 동반자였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백구를 잘 알고 있었어요. 온순하고 얌전한 개로 말이죠. 한 번도 다른 개와 싸운 적도 없고 사람을 물거나 짖어본 적도 없었습니다. 그야말로 모범적인 시골 개였어요. 백구는 정말 착해. 저렇게 얌전한 개가 어디 있겠어. 동네 아주머니들이 자주 하던 말이었습니다. 백구는 그런 칭찬을 들을 때마다 부끄러운 듯 고개를 살짝 숙이곤 했어요. 할아버지와 백구는 천천히 마을 외곽으로 걸어갔습니다. 논밭 사이로 난 흙길을 따라 걸으면서 할아버지는 백구에게 말을 걸었어요. 백구야, 올해 추수도 잘 끝났네. 내 덕분이야. 백구는 할아버지를 올려다보며 작은 소리로 끙끙거렸습니다. 마치 대답을 하는 것 같았어요. 실제로 백구는 추수철에 큰 도움이 되었거든요. 새들을 쫓아내고 들쥐가 곡식을 훔쳐가지 못하게 지켜주었으니까요. 2시간 정도 산책을 한 후 할아버지는 평소 쉬던 곳에서 잠시 쉬기로 했습니다. 철길 근처에 있는 큰 느티나무 아래였어요. 그곳에서 기차가 지나가는 모습을 구경하는 것이 할아버지의 작은 즐거움이었거든요. 여기서 좀 쉬자, 백구야. 할아버지는 나무 밑에 앉았고 백구는 그 옆에 얌전히 누워 있었습니다. 오후 3시쯤이었어요. 곧 4시 기차가 지나갈 시간이었죠. 오늘도 기차가 정시에 올까? 할아버지는 시계를 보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지나가는 기차를 보는 것이 일상의 작은 재미였어요. 백구도 처음엔 기차 소리에 놀랐지만 이제는 익숙해져서 별 반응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왔습니다. 백구는 편안하게 눈을 감고 있었어요. 평화롭고 조용한 시골 오후였습니다. 아무도 몇 분 후에 벌어질 일을 예상하지 못했죠. 그런데 갑자기 백구의 귀가 쫑긋 서기 시작했습니다. 백구의 귀가 쫑긋 서더니 갑자기 일어났습니다. 평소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늘 느긋하고 여유로웠던 백구가 갑자기 온몸에 긴장감을 드러내기 시작한 거죠. 백구야, 왜 그러니? 할아버지가 이상하게 여기며 물어봤습니다. 하지만 백구는 대답 대신 킁킁 냄새를 맡기 시작했어요. 코를 바닥에 대고 열심히 무언가를 찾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는 갑자기 머리를 들어 멀리 철길 쪽을 바라봤어요. 할아버지도 따라서 그쪽을 봤지만 별다른 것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평소와 똑같은 철길이었거든요. 거기 뭐가 있나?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할아버지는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백구가 이렇게 이상하게 행동하는 것은 처음 보는 일이었어요. 7년을 함께 살면서도 한 번도 본 적 없는 모습이었거든요. 백구는 점점 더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발을 동동 구르며 제자리에서 돌기 시작했어요. 마치 뭔가 큰 걱정거리가 생긴 것 같았습니다. 끙끙, 끙끙. 평소에는 거의 소리를 내지 않던 백구가 작은 신음소리를 내기 시작했어요. 할아버지는 더욱 걱정이 되었습니다. 어디 아픈가? 백구야, 괜찮니? 할아버지가 백구의 몸을 만져보며 확인했지만 다친 곳은 없어 보였어요. 열도 나지 않았고 어딘가 아파하는 기색도 없었습니다. 단지 무언가에 극도로 신경이 곤두서 있는 상태였죠. 저 멀리서 기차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와 똑같은 4시 기차였어요. 아직 멀리 있어서 소리만 희미하게 들리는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백구의 반응이 더욱 격해졌어요. 기차 소리를 듣는 순간 백구는 완전히 다른 개가 된 것 같았습니다. 온몸에 털이 곤두서고 눈빛이 예리해졌어요. 멍, 멍. 백구가 갑자기 짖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에는 거의 짖지 않던 백구가 목청껏 짖는 모습을 보며 할아버지는 깜짝 놀랐어요. 백구야, 왜 이러니? 조용히 해. 하지만 백구는 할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크게 짖으며 철길 쪽으로 뛰어가기 시작했어요. 백구야, 위험해. 돌아와. 할아버지가 급하게 일어서며 백구를 불렀지만 백구는 이미 철길 쪽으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황급히 백구를 쫓아갔어요. 기차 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곧 기차가 나타날 시간이었어요. 평소 같으면 백구는 기차가 지나갈 때 할아버지 곁에서 얌전히 있곤 했는데 오늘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백구는 철길 바로 앞까지 뛰어갔어요. 그리고는 철길을 향해 계속 짖어댔습니다. 마치 무언가에게 경고를 하는 것 같았어요. 백구야, 정말 위험하다. 기차가 온다. 할아버지가 숨을 헐떡이며 백구에게 다가갔습니다. 하지만 백구는 여전히 철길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귀는 바짝 세워져 있고 온 신경이 저 앞쪽 철길에 집중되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이때 멀리서 기차의 헤드라이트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기차가 이제 정말 가까이 오고 있었어요. 백구야, 이제 정말 와야 해. 기차가 보인다. 할아버지가 다급하게 백구의 목줄을 잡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백구가 할아버지도 예상하지 못한 행동을 했어요. 갑자기 철길 위로 뛰어올랐던 겁니다. 백구가 철길 위로 뛰어올랐습니다. 할아버지는 눈앞이 깜깜해졌어요. 백구야, 안 돼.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백구는 철길 한가운데 서서 다가오는 기차를 정면으로 바라보고 있었어요. 기차의 헤드라이트가 백구의 하얀 털을 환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기관사도 백구를 발견했습니다. 급하게 경적을 울렸어요. 빵빵, 빵빵. 시끄러운 경적 소리가 온 마을에 울려 퍼졌습니다. 하지만 백구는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단단히 자리를 지키며 기차를 똑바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개야, 비켜. 위험해. 기관사가 창문을 열고 소리쳤습니다. 승객들도 소란스러워하기 시작했어요. 모두들 창문으로 머리를 내밀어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저게 미쳤나? 빨리 치워야 하는데 기차가 멈출 수 있을까? 기관사는 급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 철바퀴가 철길에 마찰되면서 불꽃이 튀고 끼익끼익 소리가 났어요. 기차는 천천히 속도를 줄이며 백구 앞에서 멈춰섰습니다. 할아버지는 다급히 철길로 뛰어들었어요. 백구야, 정말 미안해. 내가 데리고 갈게. 할아버지가 백구를 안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백구는 할아버지조차 밀어냈어요. 평소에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백구가 할아버지를 거부한다니요. 멍, 멍, 멍. 백구는 더욱 크게 짖으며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눈빛이 평소와는 완전히 달랐어요. 무언가에 사로잡힌 듯이 강렬하고 결연했습니다. 기관사가 기차에서 내렸습니다. 할아버지, 개를 좀 치워주세요. 운행 시간이 늦어지고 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평소에는 이런 개가 아닌데. 할아버지는 당황해서 어쩔 줄을 몰랐어요. 7년을 함께 살면서 백구가 이렇게 말을 안 들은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 승객들도 하나둘씩 기차에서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심상치 않다고 느꼈던 거죠. 이상하네. 개가 왜 저러지? 동물은 뭔가 느끼는 게 있다던데. 그냥 미친 게 아닐까? 사람들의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어떤 이는 걱정스럽게 바라보고 어떤 이는 짜증스러워했어요. 할아버지가 다시 한번 백구를 달래려고 했습니다. 백구야, 제발. 사람들이 다 기다리고 있어. 우리 집에 가자. 하지만 백구는 여전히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낮은 자세로 엎드리며 절대 밀리지 않겠다는 듯 철길을 지켰어요. 마치 자신의 목숨보다 소중한 무언가를 지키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기관사가 점점 초조해졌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시간표가 완전히 엉망이 될 거야.
그때 한 승객이 제안했습니다. 그냥 기차를 천천히 움직여보면 어떨까요? 개도 무서워서 피하지 않을까요? 기관사는 고민 끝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조심스럽게 해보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다들 조금 뒤로 물러서 계세요. 기관사가 다시 기차에 올라탔습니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정말 조심스럽게 기차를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백구는 전혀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단호한 표정으로 기차를 바라봤어요. 기차가 조금씩 다가와도 절대 비키지 않았습니다. 저게 정말 대단하네. 한 승객이 감탄하듯 말했습니다. 무서울 법도 한데 백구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어요. 기차가 백구로부터 불과 몇 미터 앞까지 왔을 때였습니다. 기관사는 더 이상 진행할 수 없었어요. 정말로 백구를 다치게 할 수도 있었거든요. 안 되겠어요. 정말 비키지 않네요. 기관사가 다시 기차를 멈췄습니다. 사람들은 답답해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어떻게 하지? 경찰을 불러야 하나? 시간만 계속 가는데. 그때 기관사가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백구 너머 철길 저 앞쪽을 유심히 들여다보더니 갑자기 얼굴이 굳어졌어요. 잠깐만요. 저기. 기관사가 쌍안경을 꺼내 철길 앞쪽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그리고는 깜짝 놀라며 소리쳤어요. 세상에, 사람이 쓰러져 있어요. 사람이 쓰러져 있어요. 기관사의 외침에 모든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순간 주변이 조용해졌어요. 아까까지 백구를 나무라던 사람들도 모두 입을 다물었습니다. 정말요? 어디에? 할아버지가 다급히 물어봤습니다. 기관사는 손으로 앞쪽을 가리켰어요. 저기 철길 위에 노인분 한 분이 의식을 잃고 쓰러져 계세요. 사람들이 모두 그쪽을 바라봤지만 멀리 있어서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기관사만 높은 곳에서 쌍안경으로 볼 수 있었거든요. 만약 기차가 그대로 달렸다면. 기관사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모든 사람들이 소름이 돋았어요. 정말 큰 사고가 날 뻔했던 거죠. 그제야 사람들이 깨달았습니다. 백구가 왜 그렇게 필사적으로 기차를 막았는지 말이에요. 저 개가 미리 알고 있었다는 거야. 한 승객이 믿을 수 없다는 듯 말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백구를 다시 바라봤어요. 아까까지 미친 개라고 생각했던 그 개를 말이죠. 백구는 여전히 철길 위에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금 다른 모습이었어요. 사명감에 가득 찬 눈빛으로 사람들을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얼른 구조해야 해요. 기관사가 외쳤습니다. 승객들과 할아버지가 모두 철길로 달려갔어요. 백구도 앞장서서 쓰러진 노인이 있는 곳으로 안내했습니다. 정말로 한 노인분이 철길 위에 쓰러져 있었어요. 다행히 숨은 쉬고 있었지만 의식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아마 어지러워서 쓰러지신 것 같아요. 빨리 병원에 모셔야겠어요. 의료진 출신인 승객 한 분이 노인의 상태를 확인하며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힘을 합쳐 노인을 안전한 곳으로 옮겼어요. 곧 구급차도 도착했습니다.
다행히 노인의 생명에는 지장이 없을 것 같았어요. 구급차가 떠난 후 사람들은 다시 백구를 바라봤습니다. 이제는 모든 게 달라 보였어요. 정말 신기해. 저 개가 어떻게 알았을까? 개는 원래 후각이나 청각이 뛰어나다고 하잖아요. 사람보다 훨씬 멀리서도 감지할 수 있대요. 그래도 이건 정말 대단한 일이야. 사람들은 감탄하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백구에 대한 시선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백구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백구야, 정말 고마워. 네가 없었다면 큰일 날 뻔했구나. 백구는 할아버지 품에서 조용히 꼬리를 흔들었어요. 마치 당연한 일을 했다는 듯이 말이죠. 기관사도 백구에게 다가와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고마워, 녀석아. 내 덕분에 정말 큰 사고를 막았어. 승객들도 하나둘씩 백구에게 고마움을 표했어요. 아까까지 짜증스러워했던 사람들도 이제는 모두 백구를 대견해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잘못 생각했는지. 동물들이 이런 능력이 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직접 보니까 정말 놀라워요. 저 개는 진짜 영웅이야. 마을 사람들도 소식을 듣고 하나둘씩 모여들었어요. 모두들 백구의 이야기에 감동받았습니다. 김 할아버지 개가 사람 목숨을 구했다면서요? 정말 대단한 개네요. 어떻게 그런 걸 미리 알 수 있죠? 할아버지는 자랑스러우면서도 신기했어요. 7년을 함께 살면서도 백구에게 이런 놀라운 능력이 있다는 걸 몰랐거든요. 나도 처음 알았어요. 우리 백구가 이렇게 특별한 개인 줄은. 그날 저녁 할아버지는 백구에게 맛있는 고기를 많이 주었어요. 오늘 정말 고생했다, 백구야. 백구는 평소보다 더 맛있게 밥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 곁에 편안히 누워 있었어요. 밤이 깊어갔습니다. 할아버지는 백구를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동물들에게는 정말 특별한 능력이 있구나. 우리 인간이 모르는 무언가를 느끼고 알 수 있는 거야. 백구는 조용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많은 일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백구의 표정은 평화로웠어요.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다했다는 만족감이 있어 보였습니다. 그 후로 백구는 마을의 유명한 개가 되었어요. 사람들은 백구를 볼 때마다 그날의 일을 떠올리며 감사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때로는 가장 평범해 보이는 존재가 가장 특별한 일을 해내기도 합니다. 백구가 그랬듯이 말이죠. 우리가 그냥 지나쳤을 법한 하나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생명을 구하는 큰 의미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백구가 보여준 셈이었습니다.